안녕하세요. 이번 주 찬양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연습 영상입니다. 이 곡은 8분의 6박자입니다. 8분의 6박자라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가는데, 여기 보시면 점 4분음표를 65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할 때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65의 빠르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8분음표 하나로 하나씩 쪼개면 좀 빠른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프로그램의 빠르기를 60으로 맞춰놨어요. 연습을 하려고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60이나 65의 어떤 중간 정도 빠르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전주부터 한번 들어보면요. 빰빰빰 빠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자, 이제 처음 8마디 이제 해봤는데요. 이 찬양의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이 강박 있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강약약 중강약약인데 이 첫 번째랑 요 네 번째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할 때 하나 둘 첫 번째가 강박이에요. 근데 이 노래는 되게 우리가 이제 여지껏 불러온 노래 찬양을 보면요, 단어의 시작 음절로 해요. 강박이. 그죠? 그러니까 이게 유월절 어린 이렇게 돼버리죠. 안 맞죠? 안 맞죠? 그러니까 사실은 유월절 어린 양 뭐 이렇게 해야지 맞는데, 이 곡의 특징이 이렇게 가사가 단어의 음절로 시작하지 않는, 첫 음절로 시작하지 않는 그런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찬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네 마디 시작하는 네 마디 프레이즈 한번 살펴볼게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우리가 두 번째 살펴볼 건 뭐냐면 요 리듬 있죠. 그러니까 8분음표가 한 마디에 6개가 나오잖아요. 6개가 나오는데 하나 둘 셋 둘 둘 셋 딱 떨어지는 6개가 요 앞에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이렇게 6개가 나왔는데, 여기도 6개는 나오지만 요 뒷부분에 열렸네가 리듬이 바뀌죠. 그래서 보시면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그러니까 여기는 단어가 삶이란 단어는 한 글자지만 강박이 딱 나왔어요. 맞았죠? 근데 여기도 강박 아닌가 생각하는데 여기가 이제 길어졌기 때문에 똑같은데 점이 있으면 이게 더 긴 거거든요. 그럼 이보다 열이 더 강하게 그 노래를 하게 돼 있어요. 강박이에요. 그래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이게 맞는 거죠. 그렇게 노래하시면 돼요. 이 부분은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요거 열렸네. 요거를 잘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가 이제 남성 파트가 이제 나오는 부분이죠. 남성 파트 이제 임시표가 있어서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해볼게요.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자, 이 부분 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 요 부분, 요 리듬이 또 바뀌었죠? 요 앞에는 똑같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어둠의 권세는, 어둠의 권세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둘 둘 셋 딱 맞지만 힘이 없네는 힘이 없네 리듬이 바뀌었죠. 그래서 앞에 이렇게 일정하게 만들어주고 변화주고 또 뒤에는 뒤에를 변화주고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나의 이게 첫 번째 어둠의 권세가 원형, 그 다음에 첫 번째 변화, 두 번째 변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그죠? 뒤에 능력으로는 앞에 나왔던 리듬하고 똑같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반복인데요. 조금 다르게 멜로디를 조금 다르게 반복하고 리듬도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어요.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원수가 날, 이게 음이 똑같죠. 이렇게 다른 점이 하나 있고요. 난 의롭게. 그런데 리듬은 뭐가 바뀌었어요? 때도가 바뀌었어요. 그죠? 보시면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이렇게 요 리듬 바뀌었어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이것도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잖아요. 하나 둘 셋을 둘로 나눈 거예요. 둘로. 요 손가락을 제가 이렇게 자를 수 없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단어의 시작이 앞에 있어가지고 수가 날 이렇게 돼요. 그죠? 무슨 말이냐면 원수가 날, 수가 날 정죄할, 정죄할은 맞죠. 그죠? 근데 그게 이제 안 맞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런 거 생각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르테 피아노는 뭘까요? 포르테 피아노는 세게 했다가 작아지는 거예요. 난 의롭게 살 수 있네, 네, 이렇게 크게 냈다가 갑자기 작아졌다가 다시 커지는 이런 거예요. 근데 음이 낮아가지고 이게 잘 안 되네요.
어쨌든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래서 또 넘어가 보면요. 이제 후렴에 들어가기 전 마지막이에요. 이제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이랬죠. 그죠? 더 이상 정죄함 없네. 이렇게 더 이상 정죄함 없네. 이런 리듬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 찬양이 이렇게 멜로디가 어렵진 않아요. 계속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에. 난 주보혈 아래 있네. 이제 후렴. 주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반복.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이게 이제 계속 반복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소프라노가 했던 부분을 테너 베이스가 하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뒤에 보면 그거예요. 앞에 똑같죠. 똑같은 그거를 소프라노 알토가 했던 부분을 테너 베이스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어둠의 권세는 그 부분을 이제 소프라노 알토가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그 중간에 브릿지 부분만 이제 또 한번 볼까요? 네, 그 이제 브릿지 부분이에요. 요 앞에 이제 뭐 이런 거죠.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권세 힘이 없네. 주보혈의 능력으로. 여기서 이제 보혈의 능력으로, 으로, 요거 요 부분, 으로, 으로, 요 부분을 생각하셔야 돼요. 테너 베이스. 다시요. 주보혈 아래 있네. 어둠의 권세 힘이 없네. 이렇게 되죠. 권세 힘이 없네. 주보혈의 능력으로. 요 부분 중요해요. 반복. 권세 힘이 없네. 주보혈의 능력으로. 요렇게. 이게 이제 브릿지 부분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편곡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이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부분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한번 볼게요. 익숙해져요. 여러 번 들어보셔야 돼요. 여러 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래 있네. 요게 이제 그 솔로와 그 다음에 우리 합창이 있으니까 그 맨 처음에 했던 그 부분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 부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디냐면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이게 어렵죠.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바로 들어가는 거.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그 숨 쉴 생각하면 안 돼요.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믿으오에서 만나야죠. 그리고 또 반복이죠. 한 번 더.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빰빠밤빰. 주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아래 있네. 똑같죠? 여기 이제 중요해요. 여기 이제 요 부분, 아이고 넘어갔는데 이 부분 되게 중요해요. 바뀌거든요. 쭉 오다가 갑자기 확 바뀌어요. 자, 어떻게 바뀌냐면요. 하나 둘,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주보혈 하는 거 똑같아요. 주보혈 이게 똑같죠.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다시 한번요. 하나 둘 셋. 난 주보혈 아래 있네. 주보혈 이런 식으로 연습을 이제 이걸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칸타타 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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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제 마음을 다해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